사도행전 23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 한 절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바울이 이르되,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하니. 바울이 이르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였노라. 기록하였으되 너희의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더라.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어지니, 크게 떠들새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 하겠느냐 하여. 우리 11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다음 말씀 31절부터 35절까지 우리 이 말씀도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보병이 명을 받은 대로 밤에 바울을 데리고 안디바드리에 이르러 그들이 가이사랴에 들어가서 편지를 총독에게 드리고 바울을 그 앞에 세우니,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되 너를 고발하는 사람들이 오거든 네 말을 들으리라 하고 헤롯 궁에 그를 지키라 명하니라. 아멘. 네, 성도님들 진지는 잡수셨는지요? 이렇게 사람이 진지를 잡수셔야 진지하다고 합니다. 우리는 진지를 얼마나 먹어야 진지할까? 이렇게 말장난 같지만 이 진지하다, 그리고 그 진지하다라는 그 뜻은 마음과 행동이 참되고 신실하다, 그런 말인데요. 사실 우리가 밥을 먹는다고 진지하다고 하면 모든 사람이 진지할 겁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의 마음을 붙잡을 수 있는 것은 밥심이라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떤 최근에 부부 클리닉이라든가 사람과의 관계 이런 것을 다루는 여러 전문가들이 한 말을 중 이렇게 쭉 들어보니까요, 공통적인 말이 있더라고요. 싸우더라도 굶지 말고 싸우고 먹고 싸워라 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바울도 과연 이렇게 어려움과 여러 고난을 이렇게 많이 당하는데 바울은 그것들을 어떻게 잘 이겨냈을까? 바울도 저는 그랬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밥도 잘 챙겨 먹고 또한 하나 더 바울은 잘 챙겨 먹었던 것으로 보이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말씀이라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둘 다 먹어야 우리는 진지할 수 있죠. 그래서 성도님들 오늘 저녁 식사와 또한 저녁 말씀을 통해서 동시에 먹는 즐거움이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바울을 보니까요, 이제 예루살렘에 이제 도착을 해서 그 예루살렘에서도 유대인들에게 특별히 이제 예수님을 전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근데 예수님을 전하니까 오히려 자신의 백성들이 그 바울을 막 때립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렇게 같은 형제들에게 두들겨 맞았고요. 거기다가 이제 두들겨 맞다 보니까 오해도 사고 해서 천부장 루시아라는 사람이 이제 바울이 왜 예루살렘에 왔는지, 그리고 왜 바울이 저렇게 유대인들한테 미움을 사는지 이제 진상 규명을 이제 하고자 해서 바울을 고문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게 지난 시간이었는데 채찍질로 그를 쳐서 어떻게든 그가 실토하게끔 하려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바울이 로마 시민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고문은 할 수 없게 되니까 오늘 말씀 23장에 이르러서 이제 공회에 이제 바울이 세워지게 되는데요. 한글 성경에서는 공회라고 나와 있지만 그 헬라어에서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시네드리온, 산헤드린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는 즉 바울이 서 있는 장소는 예루살렘의 산헤드린 공회, 그곳에 지금 서 있는 건데요. 산헤드린 공회는 대략적으로 71명의 그 지도급 위원들로 구성된 아주 최고의 법정 기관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을 위한 최고의 회의 기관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곳에 지금 바울이 서 있습니다. 71명 혹은 그 이상일 수도 있고요. 거기에 바울이 지금 서 있는 거예요. 근데 오늘 제목을 보니까 제목이 뭐죠? 담대하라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을 보면요, 1절부터 담대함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바울의 모습을 쫓아가면 우리도 담대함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담대할 수 있는지를 배우게 되는데요. 바울을 보니까 1절 말씀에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였다. 벌써 여기서부터 바울이 담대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주목한다는 것은 눈으로 보는 것인데 눈으로 정확히 바라보는 겁니다. 그 71명 앞에서 전혀 기가 죽지 않고, 그리고 입을 꺼내는데요. 입술을 열어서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의 양심을 따라서 하나님을 섬겼다라는 거예요. 지금 바울은 하나님 앞에서 떳떳한 양심을 가지고 예수를 믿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 말을 함에 있어서, 그 사람들과 눈을 마주치고 얘기함에 있어서 전혀 지금 흔들림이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오래된 영화인데 그 영화에서 그 선배가 주인공에게 어떤 조언을 해줘요. 어떤 조언을 해주냐면, 너는 구라를 칠 때 눈을 쳐다보지 말라라고 해요. 거짓말 칠 때는 눈을 마주치면 들킨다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지금 산헤드린 공회에서 그 지도급 의원들과 눈을 마주치는데 그 눈빛이 흔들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만약 바울이 거짓말을 쳤다라면 눈을 흘긴다던가 눈을 돌린다던가 말을 버벅인다던가 뭐 그럴 수 있겠죠. 하지만 바울은 그러지 않았어요.
사도행전 보면요, 오늘 말씀 보니까 동명이인이 이제 가끔 등장하는데 2절 말씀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중 흥미로운 이름이 아나니아라는 사람이에요. 첫 번째 아나니아가 있죠. 초대교회 이제 막 이제 만들어지면서 이제 땅을 팔았는데 그것을 일부를 감춰서 죽은 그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있죠. 첫 번째로. 두 번째 있습니다. 바울이 이제 예수님을 만나고 회심했을 때 그 다메섹에서 그 바울을 잘 데려다가 세례를 준 아나니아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오늘 2절 말씀에 나와요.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있어요. 근데 아나니아 이름을 보면요, 그 이름의 뜻이 은혜입니다. 그런데 은혜로 쓰임 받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오히려 그 은혜를 짓밟는 사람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대제사장 아나니아, 바울의 말을 듣고서 그의 입을 치라고 명령을 합니다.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요, 이 아나니아라는 사람을 어떻게 얘기하냐면 돈의 축제자다. 돈을 많이 쌓아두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돈을 많이 쌓았는지요, 실제로 그 사람은 로마 그 고관들한테 뇌물을 많이 바쳤다라고 해요. 그런데 그 앞에서, 그 아나니아 앞에서 지금 바울이 나는 양심이 깨끗하다, 나는 이제껏 하나님을 섬겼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아나니아 행동, 입을 쳐라는 거 보니까 욱한 것 같죠. 보니까 남의 말에 이 욱하는 사람은 사실 뭐 찔려서 그런다라고 우리가 통상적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나니아 아마도 양심에 그것이 찔렸는지는 모르겠지만 유대인을 가장 인격 모독하는 행위 중에 입을 치는 행동을 그 옆에 사람들에게 시키는 거예요. 지금 이를 보더라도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얼마나 돈을 좋아하고 뿐만 아니라 폭력적이고 잔인한지를 알 수가 있는 대목인데요. 특별히 강자에게 약하고 약자에게 강한 아나니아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 말을 요새 신조어로는 발음이 좀 어렵습니다. 강약 약강이라고 해요.
우리가 그런데 이 아나니아처럼 강약 약강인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아나니아를 보시면 은혜를 짓밟는 은혜의 이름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바울과 같이요, 강한 자에게 강하고 약한 자에게 한없이 더 약해지는 강강, 어렵습니다. 강강약약의 사람이 되어야겠죠. 강한 사람에게서 강하고 약한 사람 앞에서는 약해지는 그러한 믿음을 따라가야 될 줄로 믿어요. 오늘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이제 입을 치라니까요, 바울이 그것에 응수를 합니다. 바울은 회칠한 담이요, 하나님이 너를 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사실 그 말씀이 3절인데 바울을 보니까 야, 정말 맞대응의 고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그 아나니아를 향해서 거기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지금 하얀 벽이라는 별명까지 지어주죠. 실제로 그 공회, 그 예루살렘 공회 의원들이 흰 옷을 입었기 때문에 또 하얀 벽이다, 회칠한 담이다 라고 표현을 하실 수도 있고, 예수님이 예전에 그 종교 지도자들에게 회칠한 무덤이다 라고 했던 것처럼 바울도 그런 의미를 담아서 불렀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4절에 곁에 섰던 자들이 얘기를 해요. 바울의 말을 듣고서 어떻게 대제사장을 너가 감히 욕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유대인 전통에 따르면 여태껏 대제사장에게 맞서는 자도 없었지만 제사장을 욕되게 하는 그 행동을 한 사람도 없다라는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울의 행동은 잘못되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5절을 보면 바울이 대답을 해요. 아, 그가 대제사장인 줄 몰랐다라고 말을 하죠. 여기서 이제 학자들의 좀 의견이 좀 갈리는데, 대체적으로 첫 번째 의견은 바울이요, 이때 당시 이제 눈의 시력이 많이 안 좋아서 대제사장 아나니아를 못 알아봤을 것이다 라고 해서 진짜 몰랐기 때문에 대제사장인 줄 몰랐다 라고 얘기를 하는 분도 있고요. 두 번째로는 실제로 대제사장을 알아봤는데 그의 악행을 바울이 알기 때문에 너는 대제사장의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대제사장이 아니다 라고 하는 학자도 있어요. 이 의견은 좀 의견이 분분해서 어떤 것을 선택하든 자유롭게 선택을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여튼 중요한 거는 바울이 대제사장 아나니아 앞에서도 전혀 흔들림 없이 굳건히 나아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바울의 담대함을 보면요, 눈부터 시작해서 그의 서 있는 그 모습, 또한 그의 입술이 계속해서 담대함으로 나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거기다가 그 공회에 있는 자중에 바리새인과 이제 사두개인이 있었는데 그 자리에서요, 지금 6절 말씀을 보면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바리새인의 아들이요라고까지 얘기를 해요. 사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바리새인 교육을 받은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 그가 지금 6절에 바리새인의 아들, 거기다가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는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 말은요, 사실 사두개인 아웃이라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7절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7절 말씀입니다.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어지니. 8절도 이어서 읽겠습니다. 이는 사두개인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고 바리새인은 다 있다 함이라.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사두개인은 성경을 너무나 지극히 왜곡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그 공회 앞에서도 자기의 입장을 제대로 표명을 한 거예요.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예수님 메시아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오해를 하지만 지금 다른 것들은 지금 다 인정하고 있는 형제와 같은 자들이라는 거죠. 이것은 매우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예수님과 성도의 몸의 부활을 인정하지 않는 자는 심판받을 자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단이라는 거죠. 이것은 봐주고 봐주지 않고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기독교에 부활이 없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모든 수고는 헛일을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바울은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는 너무나 중요하다는 겁니다. 또한 그것을 전해야 마땅하다고 지금 그들 앞에서 담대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제 바리새인은 어떻게 했어요? 바울이 그렇게 얘기해 주니까 아, 오히려 바울을 두둔하고 바울을 보호해주고, 사두개인은 이제 야 저것 봐라, 저게 선을 넘었네 라고 하면서 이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싸우는 거예요. 그렇게 큰 분쟁이 생깁니다. 그래서 10절 말씀을 보시면 바울의 발언 때문에 큰 분쟁이 생겨버려요. 서로 싸우고 막 하죠. 그러니까는 서로 싸우고 하니까는 누구의 말로 시작을 했어요? 그 분쟁이? 바울로 시작했죠. 그러니까 바울을 죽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10절 말씀을 보니까 천부장이 이제 바울을 빼냅니다. 보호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12절부터요 이제 바울이 이제 암살을 당할 위기가 생겨요. 그것도 암살 단원이 금식하는 40명의 암살 단원입니다. 바울을 죽이기 전까지 먹지도 마시지도 않을 그 암살 단원. 근데 감사하게도 바울의 생질, 바울의 조카가 그 사실을 어떻게 들었는지 그것을 이제 바울에게도 알리고, 그리고 이제 천부장의 귀까지 알려져서 결국 이제 바울은 그 천부장에 의해서 밤에 이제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이제 가이사랴 쪽으로 올라가게 돼요. 그것이 사도행전 23장의 말씀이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바울이 지금 공회에서도 그렇게 담대하고 40명의 암살자들 앞에서도 분명 두려웠을 텐데도 담대하고 이렇게 좋은 용기를 갖고서 무서워하지 않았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11절 말씀에 바울이 담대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나옵니다. 우리 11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바울이 담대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계셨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곁에 가장 강하신 그 주님께서 계신다라고 하면요, 우리가 아무리 두려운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 두려움을 이겨내고 벗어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람은 본능적으로 이 어떤 공간에 딱 들어가고 어떤 사람을 딱 마주칠 때 직감이라는 게 딱 있어요.
그런데 그런 직감이 이제 두려움이 되려면 사실 낯선 환경부터 시작을 하는 건데, 성도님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평상시 걷던 그 길인데 그날따라 뭔가 좀 달라. 분위기가 좀 다르고 뭐 조명이 다른다던가 그러면요, 사람의 직감은 순간적으로 두려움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달라졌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걷는 길들이요, 두려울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걸어보지 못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우리가 따라간다라고 한다면 그 길은 우리가 경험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두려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실 바울도 처음부터 막 두렵지 않고 계속 그렇게 간 것이 아니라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던 그 바울을 예수님이 곁에서 붙잡아 주신 겁니다. 그리고 그 바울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담대하라. 예루살렘에서 주의 일을 증언한 것처럼 너는 로마에서도 주의 일을 증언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곁에 주님이 계심으로 담대해질 수 있는 것이고, 또한 우리가 담대해질 수 있는 이유는 주의 일을 말할 때 담대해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야말로 담대함이 없이는 할 수 없는 일임을 지금 바울과 우리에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주께서는 우리에게 지금 지극히 작은 것을 맡기신 것이나 다름없어요. 예수를 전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전하는 너에게는 반드시 담대함으로 전할 수 있게 예수님이 곁에서 서 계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도님들, 담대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용기를 갖고 죽음도 이겨내는, 그리고 그 이상을 뛰어넘는 그 담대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담대함을 가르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온 길들은 또한 한번 해보면 다시 쉽고 또한 해보았기 때문에 익숙해질지 모르지만, 주님이 가신 그 길, 주님이 요구하시는 그 길은 우리가 경험하지 못했고 걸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두렵기 짝이 없습니다. 하지만 주께서 우리 곁에 서 계셔서 담대하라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한 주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주의 일을 증언할 수 있도록 함께 하시니 하나님, 우리가 용기를 갖고 정말 떳떳하게 자신감을 갖고 하나님 그 주의 일을 전도하는데 힘을 쏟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용기를 우리에게 늘 주시고 또한 이 어려운 환경 속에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건강함 주시고 마음의 평안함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목사님 나오셔서 교회 소식 전해주신 후에 축복 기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많이 <clears throat> 찬조해 주시고 또 협조하셔서 라오스에 보내는 물건들이 많이 답재가 돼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주일까지 혹시 필요하신 물건, 함께 나누고 싶은 물건이 있으시면 그렇게 교회에 가져다 주시면 이제 모아서 8월 마지막에 선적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김윤철 성도님 아버님 소천하신 것으로 장례식장을 잘 예식을 마치고 지금 강화도에 우리 함께 신앙생활 하셨던 김영기 집사님이 계시는 그 파라다이스 납골당에 안장하셨습니다. 함께 여러분들이 위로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환절기가 돼서 여러 가지 또 몸의 건강에 또 마음에 평안함이 있으셔야 될 텐데 교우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구원을 위한 열정의 사역하심이 오늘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복음 전파의 길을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담대하게 주의 부활과 소망을 전한 그 바울의 믿음처럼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며 담대하게 주님과 함께 그 길을 가서 승리의 역사를 만들기를 마음에 다짐하시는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식구들의 심령의 결단과 그리고 그 삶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